네, 오늘부터는 복소해석학 2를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복소해석학 1의 몇 가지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소해석학 1은 챕터 1에서 챕터 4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었는데 다음과 같은 단어가 중요했었는데요. 주로 챕터 2와 챕터 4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differentiable, 그리고 코시 리만 equation, 그리고 analytic, 그리고 singular, 그리고 contour integral, ML inequality, 그리고 코시 정리 또는 Cauchy-Goursat 정리 아니면 Cauchy integral formula, 그리고 이제 generalized Cauchy integral formula도 중요했어요. 그리고 identity theorem, Morera 정리, 그리고 리우빌 정리, 그리고 마지막에 maximum modulus theorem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주로 이 내용을 복습을 해 보도록 하고요. 이 밑에 내용은 우리가 이제 복소해석학 2를 공부할 때 나올 때마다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챕터 2에서는 복소 함수를 공부를 했었죠. fg라고 썼는데요. 이 g를 x 더하기 iy라고 썼습니다. 이때 x와 y는 물론 실수입니다. 이때 이 fg의 실수 파트를 보통 우리가 uxy라고 썼고요. 허수 파트를 vxy라고 썼습니다. 이때 이 복소함수 f가 이 g0에서 differentiable의 정의는 우리가 미적분학에서 정의했던 이 변화량의 극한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g가 g0으로 가는 방향이 실수와 달리 무한히 많은 방향이 있기 때문에 이 조건이 조금 강한 조건이 됐었어요. 그래서 f가 이 g0을 x0 더하기 iy0이라고 썼을 때 이 점에서 differentiable이 되면 이것의 필요 조건은 uxy는 vy 그리고 uy는 마이너스 vx, 이거 기억나시죠? 이거에 바로 우리가 앞에서도 얘기했던 코시 리만 equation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데 이 각각의 함수가, 즉 이 partial derivative가 모두 다 이 점에서 연속이 되면 사실 이것의 역도 성립한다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analytic이라 함은 혼자만 differentiable이 되지 않고 이 점 근방에서 differentiable이 되면 우리가 analytic이라고 불렀어요. 사실 요 neighborhood는 굉장히 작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analytic과 이제 반대되는 개념이 singular point라는 건데요. G0이 singular point라는 것은 일단 여기에서는 analytic이 되면 안 돼요. 그런데 analytic이 되지 않지만 이 점 근방에서는, 그러니까 모든 근방이에요. 굉장히 작은 근방을 만들어도 항상 analytic이 되는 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소해석학 1에서는 analytic point가 훨씬 중요했고 singular point는 거의 나오지 않았는데요. 이제 복소해석학 2에서는 사실은 이 singular point 근방에서 우리가 해석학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singular point를 찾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어려운 함수를 다루지 않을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 중요했던 단어는 챕터 4인데요. 여기에 이제 크게 세 가지 내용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4는 이제 적분이었는데 우리가 적분을 하기 위해서는 contour라는 것을 명확하게 정의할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복소 평면에 있는 곡선인데요. 이 곡선을 매개화를 우리가 보통 GT로 매개화를 했었습니다. T는 A부터 B 사이의 실수이죠. 이때 이 함수 F의 이 C를 따라서 적분하는 contour integral은 기호를 이렇게 쓰고 다음과 같이 정의했었습니다. FGT 곱하기 G'T, 이건 이제 복소수죠. 이걸 A부터 B까지 T로 적분한 이 값을 우리가 contour integral로 정의했었습니다. 물론 모든 함수의 contour integral 값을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함수가 뭐 굉장히 복잡하고 C가 굉장히 복잡할 때 이 값을 일반적으로 계산할 수 없을 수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값의 upper bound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정리를 공부했었는데 이 C에서 절대값 FG의 크기가 M으로 bounded 되어 있고 이 C의 길이가 L이라고 했을 때 이 값은 일단 복소수잖아요. 이것의 절대값은 m 곱하기 L을 넘어갈 수가 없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ML 부등식이라고 했는데요. 1학기 때도 이제 중요했지만 이 2학기 복소해석학 2에서는 이 부등식을 매우 많이 사용을 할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코시에 관련된 정리인데요. 이제 Cauchy-Goursat 정리예요. 이 F가 어떤 simple closed contour. 그러니까 simple closed contour는 그냥 이렇게 생겨 있는 닫힌 곡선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 방향으로 이제 보통 우리가 적분을 한다고 했었어요. F가 이 경계 그리고 이 내부 전체에서 analytic이 되면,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게 다 좋은 점이다라는 거예요. 전부 다 미분 가능한 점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C에서 적분을 하게 되면 항상 0이다. 매우 놀랍고 증명도 조금 어려웠지만 아주 중요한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배운 내용은 multiply connected domain 버전이었죠. 밖에 커다란 이런 closed contour C가 이렇게 있고요. 이 내부에 몇 개의 contour가 더 있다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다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생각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 이때 F가 C의 내부와 각각의 CK의 외부에서 analytic이다. 지금 제가 색깔 칠하는 이런 영역에서 analytic이 된다. 그러면 밖의 영역 C에서의 contour integral 값은 안에 있는 것들의 contour integral을 다 했을 때 이것의 합과 같다라는 것이 multiply connected domain 버전이었습니다. 이거 역시 이제 복소해석학 2에서 중요하게 사용을 할 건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contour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서 적분을 하고 싶은데 여기에 singular point가 있어요. analytic이 되지 않는 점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이 위에 있는 Cauchy-Goursat 정리를 바로 적용할 수가 없잖아요. 이럴 때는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이런 contour를 하나 그린 다음에 이 사이에서는 전부 다 analytic이 된다라고 하면 여기에 contour integral 값은 여기에 contour integral 값과 같다. 그런데 이 밖에는 계산하기 힘드니까 이걸로 이제 계산하면 되는데 우리가 이건 이제 보통 원으로 그려요. 원에서 이제 대부분 계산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내용을 우리가 복소해석학 2에서 많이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Cauchy integral formula, 또 일반화된 Cauchy integral formula를 설명할 건데요. F가 이 C에서 여전히 analytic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C가 이렇게 있으면 이 C에서 analytic인데요. 물론 이 내부에서도 analytic입니다. 그런데 이 내부에 어떤 한 점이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식이 놀랍게 성립했었어요. FG가 아니고 G 빼기 G0분의 FG, 이러한 함수를 이 C를 따라서 내부에서 적분하는 게 아니라 이 경로를 따라서 이렇게 적분을 했더니, 그리고 이제 2파이로 나눴어요. 이렇게 되면 요 점의 함수값이 나오더라 라는 뜻입니다. F는 물론 이제 이 내부에서 analytic인데 G 빼기 G0이 분모에 있기 때문에 G0에서 요 함수는 analytic이 되지 않고 singular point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이제 0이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신기하게 요 값을 계산을 해보면 여기에서 함수값과 같더라. 그리고 이제 이러한 뭐 약간 뭐 다른 계산을 해보면 이 점에서 n번 미분한 이 derivative 값과 같더라. 복소해석학 1에서도 중요했지만 복소해석학 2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사용될 겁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떤 점에서 analytic이면 그 점에서 무한히 미분 가능하더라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아마 5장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바로 공부할 5장의 Taylor series를 공부할 때 이 Cauchy integral formula는 중요하게 사용될 겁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미적분학 시간에 배웠던 그 Taylor series도 이 앞에 AN이 계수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우리가 미적분학 시간에 배웠었죠. 근데 이때 요 값을 지금 어디서 많이 본 거죠? 네, 요 값을 우리가 적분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공부할 겁니다. 그럼 이제 다음 시간부터 복소해석학 2를 공부할 건데 주로 5장부터 7장이 기본 단원이 될 것이고요. 8단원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5장에서는 시리즈를 공부할 건데 Taylor series와 Laurent series라는 것을 공부할 거예요. 그런데 그 중심이 Taylor series는 analytic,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점이고 Laurent series는 그 중심이 미분 불가능한 점을 다룰 겁니다. 그 차이예요. 그런데 복소해석학에서는 Taylor series도 중요하지만 이 Laurent series가 훨씬 중요하고요. 이 Laurent series의 일부분의 내용을 더 자세하게 배우는 게 6장이고요. Residue라는 것을 공부할 거예요. 아마 복소해석학을 나중에 기억을 되살려 보면 이 residue만 아마 기억에 남을 겁니다. 그리고 이 residue의 응용으로서 뭐 improper integral이나 뭐 어떤 함수의 0점과 극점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8장은 그 교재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책은 8장에 Linear Fractional Transform이 간단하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 실버만 책 같은 경우는 앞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는 실버만 책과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책을 조금 합쳐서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Linear Fractional Transform, Conformal Mapping 이것도 복소해석학을 공부할 때 아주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 복소해석학 2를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